오이가 장마철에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지금 키를 훌쩍 넘었는데요. 자, 이 시기에는 아무래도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바로 오이가 이렇게 휘어지는 현상, 그리고 오이가 이렇게 낙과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현상은 간단합니다. 바로 첫 번째는 양분 부족이에요. 바로 밑에 이렇게 오이가 큼지막한 것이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오이 때문에 위에 아무래도 얘가 양분이 부족하고 수세가 딸리기 때문에 위에 있는 오이를 착과시키지 않고 낙과시키는 것입니다. 빠르게 그래서 오이가 적당히 잘 달렸을 때는 빠르게 수확을 해주셔서 다음 오이가 낙과되지 않고 착과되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걸 따주면은 여기 있는 것이 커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병해충입니다. 각종 흡즙 해충으로부터 바이러스도 걸리고 그리고 노균병이랑 흰가루병도 오기 때문에 철저히 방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제대로 아무래도 잎이 병이 들었기 때문에 광합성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 오이들이 잘 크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철저히 방제만 잘 해주시면은 오이는 그만큼 잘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세 저하입니다. 수세가 저하되는 이유는 바로 양분 부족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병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세가 저하되지 않게 적절한 양분을 한 20일에서 30일 간격으로 이렇게 페트병을 가운데 묻어서 아니면은 고랑에 뿌리셔서 꾸준한 양분을 공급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지금 수세가 엄청 좋습니다. 요것같이 수세가 좋게 유지를 해주시면은 밑에서 꽃도 피우고 중간에 이렇게 열매도 달아줍니다. 그래서 수세 유지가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과다착과입니다. 과다착과가 되게 되면은 오이가 제대로 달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요것같이 오이가 두 개가 큼지막한 것이 달려 있는데 따주지 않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세가 나빠지기 때문에 힘이 딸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요 오이를 낙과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과다착과를 막기 위해서 빠른 수확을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위에 오이가 너무 많이 이렇게 마디마다 달려 있다고 하면은 중간에 있는 오이 한 개 정도는 한 개씩은 솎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위에서 과다착과돼서 오이가 낙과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게 낙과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햇볕 부족입니다. 햇볕이 부족하게 되면은 오이가 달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이렇게 햇볕이 없고 비가 자주 오는 시기에는 아무래도 영양제를 꾸준히 엽면 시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웃자람을 좀 예방하면서 낙과가 되지 않고 기형과가 되지 않게 미량요소 비료, 인산가리 비료를 엽면 시비를 좀 해주셔야 돼요. 그것 중 하나가 가장 저렴한 게 이렇게 부리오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건 부리오입니다. 웃자람을 경감하고 그다음에 기형과를 예방합니다. 붕소비료는 기형과를 예방하기 때문에 붕소비료가 들어가고 미량요소 비료가 들어간 인산가리 비료, 부리오 비료 이런 거 아니면은 인산칼슘을 뿌려주시면은 아무래도 낙과도 덜 되고 그다음에 영양분도 공급하고 하기 때문에 오이가 떨어지고 휘어지고 하는 것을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잎따기입니다. 보통 열매를 하나 수확을 하면은 아래쪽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잎따기를 해주시는데요. 잎따기는 보통 열매를 하나 따게 되면은 한 두세 개 정도 잎을 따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너무 잎을 많이 따주시게 되면은 얘네가 이제 일할 공장이 없어지기 때문에 잎은 너무 많이 따주시지 마시고 여기서 병 걸린 거랑 그다음에 아래쪽에 좀 이제 광합성 효율이 떨어진 그런 잎 위주로 먼저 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